안녕하세요. 성장결혼 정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정말 많은 신부님들이랑 웨딩드레스를 고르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게 하나 있어요. 웨딩드레스는 단순히 예쁜 걸, 특히 예쁜 옷을 고르는 게 아니다. 오늘은 신부님들이 실제로 웨딩드레스를 고르면서 가장 많이 후회하게 되는 실패의 이유 탑 쓰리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웨딩드레스를 고르면서 범할 수 있는 실수, 그 이유들을 알고 그런 실패를 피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웨딩드레스 한두 푼도 아니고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오늘 웨딩드레스 실패하고 싶지 않은 신부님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 어 도움이 되겠다, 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 영상 멈추고 구독, 좋아요부터 누르고 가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 더 도움이 되는 이야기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드레스 실패하는 이유 바로 시작할게요. 웨딩드레스는 일반 옷처럼 고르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 옷이라는 착각 때문에 내가 보통 일반 옷 고를 때 나는 어땠지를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실수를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되는 부분. 첫 번째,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내 체형 가리기에만 집중하면 체형 가리는 것도 성공하기 어렵고 전체적인 스타일링도 망할 수 있습니다. 저한테 상담 오시는 신부님들 중에 거의 팔, 구십 퍼센트의 신부님들은 팔뚝이 <laughs> 두꺼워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팔뚝이 약간 걱정이다 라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음, 팔뚝이 걱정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신부님을 찾기가 오히려 어려울 정도랄까요? 그런데 이 팔뚝을 가리기 위해서 너무 긴 팔을 한다든지 여기에 가리는 것만 집중하게 되면 사실 나는 팔뚝이 살짝 두껍기는 한데 나는 피부 결이랑 톤이 되게 예쁘고 목선이 되게 예쁘다든지 허리가 유난히 가늘다든지 여러 가지 다른 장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다른 거가 아니라 이목구비가 되게 예쁘다든지. 근데 다른 좀 돋보여야 되고 강조해야 되는 장점들은 다 빼고 이 팔뚝 가리는 거에만 너무 급급해서 그 팔뚝이 가려지는 드레스만 찾으려고 하다 보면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오프숄더에 실크로 살짝 드리워지는, 여기 가장 신경 쓰이는 딱 이 부분 있죠? 여기만 살짝 가려지는 오프숄더 라인의 드레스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 정도만 입어주시면 어느 정도 시선이 좀 분바-, 분산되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완전히 가리고 싶어서 긴팔, 반팔을 하시고 싶어 하신다든지 케이프를 아주 두꺼운 거를 어깨를 전체적으로 가리길 원한다든지 그런 신부님들이 계세요. 그리고 그런 신부님들이 이렇게 너무 여기를 다 가려버리면 답답한 느낌이 나고, 여기만 두꺼우시면 사실 상관없거든요. 목선도 가늘고 손목도 가늘고 그러면 뭐 오히려 그게 나을 수도 있겠으나, 그게 아니라 여기도 좀 살집이 있는데 난 전체적으로 좀 통통해 라고 하는데 여기를 너무 두껍게 가려버리면 전반적으로 더 통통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일반 옷을 입을 때도 어, 가는 부분은 좀 드러내줘야지 된다는 얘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드레스 입을 때는 조금 더 장점을 살리는 거에 집중하는 게 좋은 스타일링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튜브탑을 입고 여기 드러나는 거 걱정돼요 하시겠지만 튜브탑을 입고 이렇게 앞으로 베일을 써서 앞으로 베일이 살짝 떨어지게 해서 이 팔 위로 베일이 너울져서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그렇게만 돼도 시선이 확 분산되거든요. 그러면서 어, 목에서 어깨로 떨어지는 라인이라든지 뭐 허리 라인이라든지 이런 데가 좀 시원하게 드러나는데 얼굴 예쁜 쪽으로 시선이 많이 가게 되면 오히려 팔뚝 쪽으로는 시선이 안 가서 하객분들이 보면서 아, 날씬하고 예쁜 신부? 라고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숨기고 싶은 어떤 나의 단점에 집착하는 마음을 조금 내려놔야 돼요. 하객분들은 신부님을 딱 볼 때 그냥 원피스 입고 있는 어떤 젊은 여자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머리에도 뭐 머리 장식이 들어가고 베일을 쓰고 바닥 끝까지 치렁치렁하게 끌리는 굉장히 긴 드레스를 입고 생화를 들고 막 이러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습에 눈이 가지 그 중에서 한 부분에 이렇게 시선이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어, 저도 컴플렉스가 있고 그걸 가리고 싶은 어떤 그런 심정 너무나 잘 알죠. 저도 여자니까. 그러나 조금은 마음을 내려놓고 약간 내 단점보다 내 장점을 좀 살려야지, 전체적인 이미지를 예쁘게 하는 거에 좀 더 집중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하나 세세하게 이걸 어떻게 반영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영상에서 그래, 내 단점, 내가 가리고 싶은 어떤 그 부분, 그거에만 너무 집중하지 말아야지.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을 들으면서 준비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대표적으로 팔뚝 많이 얘기하는데, 팔뚝 말고 또 뭐 또 많이 걱정하시는 게 가슴이 너무 풍만하신 분들도 걱정하시고 가슴이 너무 빈약하신 분들도 걱정하세요. 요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속옷이라든지 옷을 피팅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에 의해서 커버가 됩니다. 있어야 될 거는 있게 만들고 없어야 될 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 드레스 관련된 영상에서 여러 번 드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일반 옷을 입는 동안에 내가 생각하는 나의 체형의 단점, 뭐 어깨가 넓어, 어깨가 좁아, 목이 짧아, 목이 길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승모가 올라왔어, 뭐 이런 것들. 드레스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드레스는 아주 강력한 보종 속옷 같은 옷이니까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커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 너무 가리려고 집중한다기보다는 그걸 가볍게 가려주는 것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내 장점을 좀 더 살려줄 수 있는 스타일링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웨딩 플래너의 조언을 들으면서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얘기 드리면 드레스는 어떤 비율? 비율 싸움이에요. 어, 멀리서 무대에 서 있는 신부님 멀리서 보는 신랑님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굴이 좀 통통해 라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일반 옷을 입을 땐 어때요? 좀 늘씬하게 어, 딱 이렇게 실루엣이 예쁜 청바지 딱 붙는 거나 뭐 쫄티 같은 걸 이렇게 딱 붙는 거나 이런 거를 잘 입어주면 얼굴이 약간 볼살이 통통한데 어, 몸이 되게 늘씬하니까 아, 날씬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좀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드레스 입을 때도 약간 통통한 신부님들이 좀 드러나야 돼요, 저는. 그러면서 몸매를 좀 살, 드러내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머메이드 라인을 입는다든지 하면서. 근데 얼굴이 좀 통통하신 분들이 그렇게 좀 슬림한 걸 입었을 때보다 얼굴이 좀 통통한 분들이 에이라인으로 풍성하게 떨어지는 스커트를 입었을 때 멀리서 보면 비율이 어때요? 굉장히 얼굴은 더 작아 보이고 비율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요거를 가져가 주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웨딩드레스 같은 걸 입을 때 일반 옷을 내가 입을 때 내 체형을 어떻게 커버하고 조심하는지에 대한 건 좀 내려놓고 전문가의 얘기를 들으면서 새로 어, 나의 장점을 부각하려는 측면에 초점을 맞춰서 골라야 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이 번, 웨딩드레스는 화려해야지, 화려해야 예쁘다 라는 착각? 사실 화려한 게 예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화려해야 예쁘지, 무조건 화려해야지, 이게 약간 지나치게 되면 드레스 엄청 화려하게 입었는데 머리 장식도 되게 화려한 티아라를 쓰고 베일에도 반짝반짝하는 게 확 뿌려져가지고 번쩍번쩍하는 베일을 쓰고 그리고 뭐 이어링 같은 것도 화려하게 하고 뭐 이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더러. 근데 어, 액센트는 내가 스타일링을 쫙 하고 나서 액센트는 하나면 좋게요. 뭔가 문양이나 이런 것도 되게 화려한 레이스에 그 위로 비즈가 확 뿌려져 있는 그런 드레스를 골랐다 라고 하면 이 드레스를 골랐을 때 베일은 조금 어, 적어도 이 상체 쪽은 좀 깨끗한 게 좋습니다. 내가 드레스를 엄청 화려한 걸 골랐는데 베일도 이 상체도 조금 뭐랄까요? 복잡한 레이스라든지 비즈가 많이 뿌려져 있는 거를 입게 되면 너무 정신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근데 베일도 좀 화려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는 좀 깨끗한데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바닥에 쭉 끌리는 라인, 하객분들이 볼 때 신부의 뒷모습에서 베일이 쭉 끌고 들어갈 때 바닥에 깔리는 쪽에 레이스와 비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베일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뭔가 음, 강조되는 의상을 입었다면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액세서리는 조금 깨끗하게 받쳐주는 느낌으로 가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티아라를 높게 쓰고 싶다라고 하면 스커트가 굉장히 화려한데 상체 쪽에는 조금 잔잔한 느낌의 탑이라면 티아라를 조금 더 화려한 거 높게 써도 괜찮죠. 아니 나는 위아래 다 화려한 그런 비즈 드레스를 골랐어. 근데 왕관도 화려하게 쓰고 싶어 라고 생각한다면 또 어떨까요? 아까 어떤 레이스 문양이나 이런 게 굉장히 강조되는 거를 입고 그 위에 비즈까지 확 뿌려지는 드레스를 입었을 때 티아라까지 화려한 거에 베일까지 화려한 거, 이거 좀 너무 too much거든요. 그럴 때에는 비즈가 투명한 어떤 시스루 같은 원단에 아주 맑은 옷 비즈가 쫙 뿌려져 있는 좀 깨끗한 느낌의 반짝반짝거리는 비즈 드레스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입어주실 때는 티아라 쓰셔도 굉장히 과한 느낌 없이 어우러질 수 있겠죠. 이런 느낌으로 뭔가 우리가 포인트를 주는, 액센트를 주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며 힘을 빼야 되는 부분은 어느 부분인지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어, 좀 생각하면서 스타일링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서 질문. 실크 드레스를 입으면 실크 드레스는 되게 밋밋하고 뭐 문양이 막 있는 게 아니니까 티아라 화려한 거 쓰는 거 그럼 괜찮겠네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실크 드레스는 어떤 매력으로 입는 옷인가요? 비즈 드레스는 화려한 매력으로 입는 옷인데 실크 드레스는 화려한 매력으로 옷을 입는 게 아니라 뭔가 단정하고 단아하고 깔끔하고 뭐 이런 맑은 어떤 신부의 그런 청순함, 이런 유행 타지 않는 어떤 세련된 그런 미니멀한 그런 매력으로 입는 게 실크고, 실크 매력이 바로 그런 거잖아요. 근데 그런 실크를 딱 단정하고 단아하게 입어놓고 이만한 티아라를 쓴다? 안 어울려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실크를 입었을 때의 매력을 살려줘야 되겠죠. 근데 좀 더 화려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베일을 좀 높게 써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같은 원단에 깨끗하고 퓨어한, 그러니까 베일에 비즈 장식이나 레이스가 뭐가 막 모티브가 올라가게 되면 무거우니까 베일이 좀 처지거든요. 그거 말고 그냥 깨끗하고 좀 이왕이면 나온 지 얼마 안 된 숨이 죽지 않은 베일을 조금 높게 써서 요렇게 쓰게 된다라고 하면 예쁩니다. 굉장히. 그래서 그런 느낌만으로 되게 화사한 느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나는 실크 드레스 너무 입고 싶은데 티아라도 꼭 쓰고 싶어 라고 한다면 오히려 분위기를 너무 화려한 쪽에 맞춘다기보다는 약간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무드로 가져가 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주 작은 티아라를 쓰시고 베일을 풍성하게 쓴 다음에 깨끗한 실크 드레스를 입는다. 그렇게 한다고 하면 스타일링이 뭔가 단정하지만 러블리한 분위기도 있고 유행 타지 않을 분위기지만 화려함도 있고 그렇게 되겠죠. 화려한 드레스를 하시는 건 좋으나 모든 부분을 다 화려하게 가는 건 비추. 그리고 내가 입으려는 드레스, 내가 메인으로 입는 의상의 매력이 뭔지, 이게 좀 유난히 이지적으로 보이는 건지, 이건 정말 화려하게 정말 어떤 대관식에 입을 것 같은 옷인지, 그럴 때는 좀 더 화려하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렇다고 하면 이어링 같은 건 좀 딱 붙는 걸 하신다든지, 우리가 조금 부케를 좀 깨끗한 걸 들어준다든지 이렇게 힘을 좀 빼주면 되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려해지지 말자. 액센트가 있는 부분 확실히 포인트를 주되 나머지는 좀 힘을 빼는 그런 스타일링을 하자. 그리고 내가 입는 메인 웨딩드레스의 가장 큰 매력이 어떤 건지를 파악하고 스타일링하자 까지를 팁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번. 남의 조언만 맹신하다가 나에게 어울리는 걸 놓친다. 트렌드라든지 또 혹은 어떤 조언, 뭐 밝은 홀에서는 실크, 어두운 홀에서는 비즈만 입으셔야 돼요. 뭐 이런 얘기들도 예전에 한참 많이 있었고, 실크 드레스가 유행하면서 그건 좀, 어, 가라앉은 얘기가 됐는데, 그리고 키가 크면은 뭐 슬림한 라인, 키가 작으면은 풍성한 라인이라든지 어떤 드레스를 글로 배워서 하는 그런 문구들이 있어요. 내가 어깨가 좁으니까 나는 어떤 네크라인은 안 돼라든지 어떤 남의 조언 혹은 트렌드. 저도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에 대해서 특집으로 이제 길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놨지만 그런 트렌드를 아는 건 사실 중요하긴 합니다. 너무 올드해지면 안 되니까. 그러나 트렌드는 트렌드일 뿐, 남의 조언은 조언일 뿐, 참고는 하되 나의 체형에, 나의 얼굴 분위기에 어울리는 거는 따로 다시 냉정하게 골라야 해요. 그래서 드레스는 실제로 입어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요새 요런 게 유행이야. 요새 요런 게 유행이고 내가 결혼하는 웨딩홀을 많이 봤더니 이런 걸 많이 입었네. 어, 커뮤니티에 들어갔더니 요새 이렇게 해야 예쁘다고 하네. 얼굴형이 이런 사람은 이런 게 어울린다고 하고 네크라인은 어떤 게 어울린다고 하니까 이런 거 봐야지 라고 글로 정리해서 그렇게 보아야겠다라고 정하고 오지 마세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취향은 신부님이 내 취향이 어떤지는 파악하고 오시는 게 너무 좋은데요. 내 체형이라든지 내 공간에 어울리는 거라든지 내 계절에 어울리는 거라든지 내 남자친구, 신랑님과의 조화에서 어울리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그냥 어디 써있는 조언만 보시고 정해 오시게 되면 진짜 좋은 걸 놓칠 수가 있습니다. 좋은 드레스샵을 가셔서 좋은 조언을 주시는 전문가하고 안목이 좋고 신부님의 체형을 잘 이렇게 보완하는 옷들을 잘 찾아줄 수 있는 경력 많고 노련한 웨딩 플래너하고 드레스를 같이 고르시면서 신부님의 체형을 조금 체형의 장점을 극대화해 줄 수 있는 드레스, 신부님의 얼굴이 예쁜 부분을 잘 살려줄 수 있는 네크라인, 신부님 피부톤이랑 어울리는 컬러톤, 장단점을 잘 알려주는 그런 드레스를 찾아줄 수 있는 웨딩 플래너와 드레스샵을 고르는 것까지는 신부님이 좀 열심히 하시되 그 다음부터는 조언을 들으면서 해야지, 골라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가장 안 좋은 게 드레스를 인스타그램 열심히 보면서 아, 나는 네 벌 드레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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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야지 라고 네 벌을 정해 오시는 경우예요. 본인이 드레스를 안 입어봤잖아요. 그리고 그 드레스들이 어떤 체형의 신부님한테 피팅이 되었을 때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라와 있는 사진 중에 많은 수의 경우는 약간 리터칭이 돼 있는 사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허리가 좀 뭉툭해 보이는 라인인데 그거를 수정해서 더 날렵하게 해놓은지 모르잖아요. 요새는 핸드폰 어플로도 리터칭하는 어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조금씩 약간 어깨 라인이라든지 이런 거 수정해가지고 올려 있는 거를 모르고 그냥 판단해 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보면서 너무 끌리는 드레스 한 벌, 진짜 많아요. 두 벌 정도는 입어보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거 좋지만 나머지는 추천을 받으시는 거를 강추드립니다. 특히 웨딩 촬영할 때 드레스 있잖아요. 사진을 찍을 때 드레스, 화보에 나오는 드레스는 내가 눈으로 보면서 그냥 이렇게 피팅하고 내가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하는 거랑은 완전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촬영할 때 드레스는 무조건 전문가의 의견을 신뢰하면서 고르시는 거를 강추드려요. 그렇게 해서 촬영 드레스를 고르고 어, 전문가의 추천을 받아서 드레스 투어 때도 입어보고 촬영할 때도 그렇게 골라주신 걸로 이제 골라보고 사진도 찍어보고 하다 보면 나의 안목도 어느 정도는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드레스샵 실장님이 아, 웨딩 플래너가 신부님은 요런 요런 부분 때문에 스커트 폭은 약간 이러는 게 좋아요. 네크라인 이렇게 하니까 어깨가 좀 커버되네요. 뭐 이런 얘기를 해줬던 거를 잘 귀담아 들었는데 실제로 사진을 찍어보니까 역시 그렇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본식 드레스 고를 때 그런 점을 고려하면서 내 취향에 맞게 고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순차적으로 드레스를 피팅해 나가면서 내 감각과 안목을 키워가면서 본식 드레스는 내 마음을 좀 더 반영해서 고르되 투어 때랑 촬영 드레스 고를 때는 전문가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샵을 가는 게 중요해요. 직원분께서 신부님 뭐뭐 입혀드릴까요? 저 이거 네 벌 골라왔어요. 그럼 그 네 벌 입혀드릴게요. 이런 건 사실 드레스 투어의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좋은 드레스샵에 가서 좋은 상담자, 좋은 디자이너에게 좋은 조언을 들으면서 드레스 입으시고, 그런 나의 어, 드레스 투어나 뭐 촬영 드레스 고를 때 장단점과 포인트를 확실하게 집어서 알려줄 수 있는 경력 많고 노련한 웨딩 플래너와 그런 의견을 귀담아 들으면서 드레스를 골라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후회할 일이 확 줄 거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웨딩드레스 실패하게 되는 세 가지 이유, 여러 가지 이야기들 녹여하면서 알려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웨딩드레스는 후회하는 거 자체가 굉장히 신부님한테 상처가 될 수 있는 일이에요. 이 영상 신랑님들도 보고 계신다면 신랑님들은 뭐 그게 또 상처씩이나 이렇게 얘기하실지 모르겠지만 상처가 됩니다. 그거 입고 십 년 만에 만나는 동창, 예전부터 알았던 친구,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 이렇게 다 보게 되는데 어, 드레스는 마음에 들게 골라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꼭 보시고 결혼 준비를 같이 하는 친구에게도 공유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결혼 준비를 좀 앞두고 있다 이, 삼 년 안에 그런 친구도 소환해서 같이 보면서 <laughs> 어, 우리 실패 없는 드레스를 고르도록 하자라고 하시면 너무 도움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웨딩드레스 고를 때 같이 가면 좋은 사람에 대해서 하나 팁을 드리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웨딩드레스는 입어봐야 한다, 좀 객관적으로 봐줘야 한다 이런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웨딩드레스를 고를 때 같이 갈 동행인으로 좋은 사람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웨딩 플래너는 있다는 전제하에 또래 친구들이랑 보시게 되면 아, 나는 저런 게 예뻐, 어머 나는 저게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에 맞춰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아무리 봐도 키가 작은 우리 신부님한테는 이건 아닌데 자꾸 저런 거 너무 러블리한 것만 하기만 한 거를 권하는 친구분, 아 어떡하지? 뭐 약간 이렇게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말이 잘 통하는 그런 친구들이랑 우루우루 재밌겠다고 오는 거는 조금 비추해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갑니다. <laughs> 그래서 다른 거 다 떠나서 어, 정말 신부님에게 어울리는 것만 봐줄 수 있는 엄마나 언니 너무 좋고요. 그런데 엄, 언니가 결혼을 했어. 그럼 더 좋아요. 그럼 드레스 보는 눈이 더 있을 거예요.
그래 좋고, 그 다음에 친구랑 꼭 가고 싶다라고 하면 일반 옷을 고를 때도 나랑 취향이 좀 상당히 비슷하고 웨딩드레스도 같이 이렇게 보다 보면 어, 난 어디가 예쁘던데? 어, 이 드레스 예쁘지 않아? 어, 맞아, 이게 예뻐. 나는 너무 화려한 게 싫더라. 어, 그래, 너도? 나도 좀 심플한 게 좋아. 뭐 이런 식으로 취향을 맞춰봤을 때 나랑 좀 추구하는 바, 추구미가 약간 좀 비슷한 그런 친구분 한 분 정도, 많지 않게 한두 분 정도 오셔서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들으면서 친구가 객관적으로 보는 모습도 좀 봐주면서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사실 웨딩드레스를 되게 예쁘게 마음에 들게 고르고 나면 그때 찍었던 사진만 봐도 아, 그때 내가 좀 괜찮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인생의 어떤 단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웨딩드레스 고르는 거 우리 대충 하지 맙시다. <laughs> 이렇게 중요한 결혼 준비, 아, 좀 시작할 때부터 제대로 배우면서 하실 수 있도록, 어, 예산이라든지 결혼 준비 어떻게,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하면 좋은지, 어떤 곳에 더 무게중심을 실어서 준비하시면 좋은지, 이런 것들 실질적인 정보를 가득 담은 제 전자책 결혼 대백과가 지금 뭐 판매 중에 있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예산에 대한 실질적인 리스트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웨딩홀, 호텔 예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요새 좀 눈여겨봐야 할 업체들은 어떤 업체들이 있는지, 웨딩 미슐랭 가이드 막 이런 것까지 다채롭게 들어가 있는데, 저의 전자책 결혼대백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요. 어, 제가 무료 체험판 앞쪽에 있는 버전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금액으로 어떻게 어떤 분야들이 들어가 있어서 예산을 짜게 되는지 이런 것들과 시작할 때 마음가짐, 제 조언 같은 것들이 담겨져 있어요. 체험판이지만 분량이 조금 있는 편인데 이 무료 체험판 받고 싶으신 분들 오늘 제 고정 댓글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해 주시는 대로 바로 드리진 못하는데요. 한 이, 삼 일, 삼, 사 일 걸릴 수는 있는데 챙겨서 보내드릴 테니까, 나 이제 결혼 준비 시작하는데 그런 가이드가 있으면 좋겠다. 그냥 여기 정보, 저기 커뮤니티의 정보, 여기 카페의 정보, 누구 친구의 정보 이런 거 말고 좀 중심을 잡은 전문가의 조언이랑 정보가 들어있는 책이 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우리 진행하는 신부님 예쁜 웨딩드레스를 골라드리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어, 이렇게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결혼, 결혼 준비에 관한 정보 그리고 지식, 이야기들 가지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어, 진짜 도움이 됐어 하시는 분들 자주 가시는 웨딩 커뮤니티나 카페에도 아, 이런 거 있으니까 한번 봐봐요 라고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좋은 이야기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